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inedance 강사 윤은희입니다. 오늘은 Linda Eh라는 팝송을 가지고 작품을 배워보실 텐데요. 세 가지 댄스가 들어있어요. 첫 번째 메렝게, 두 번째 바차타, 세 번째 람바다. 요 세 가지의 기본 동작이 요 댄스 안에 들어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메렝게는 도미니카 공화국의 민속 춤이에요. 누구나 걸을 수만 있으면 출 수 있는 춤이라고 해서 굉장히 쉬운 춤이에요. 그래서 걷는 게 기본 워크인데, 자, 한번 제자리에서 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다리를 걸었고 다리를 걷는 동시에 힙도 가볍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손을 가볍게 앞에 두시고요. 손도 가볍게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서 걷는 거예요. 그래서 메렝게 리듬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래서 살짝 발로 바닥을 좀 디디듯이 걷는 훨씬 더 춤을 재밌게 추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은 일 번 동작부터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지금 메렝게의 basic step을 여덟 카운트를 옆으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번 동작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는 메렝게 basic step입니다. 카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때 중심을 두 발에 같이 두세요. 그래서 한 발을 들고 계시면은 오른발이 움직이지 못하니까 내려놓으셔야 돼요. 자, 이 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여덟 카운트 왔으니까 다시 왼쪽으로 여덟 카운트를 가겠죠? 위브라는 동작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걸어갈 때 지그재그로 다리를 꼬아서 걷는 스텝이에요. 그래서 오른발이 먼저 크로스로 가고 왼발 옆으로 가고, 자, 이번에 오른발을 뒤로 해서 크로스하고 다시 왼발 옆으로 가고 오른발 크로스 옆에, 그 다음에 마지막 스텝은 뒤로 흔들거리는 스텝이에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이 먼저 갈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은 뒤로 가지 말고 그대로 흔들거리는 스텝을 제자리 해서 step change를 해주세요. 자, 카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중심은 왼발에 두세요.
이게 메렝게 패턴이 일 번, 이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차타 패턴인데 바차타는 힙을 치는 동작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걸어가서 킥을 할 때 힙을 살짝 쳐주시면 돼요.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왼발 킥하면서 살짝 힙 튕기고 다시 뒤로 걸어갈게요. 왼발, 오른발. 왼발을 제자리에 놓으면서 차차 스텝을 밟는 거예요. 왼, 오, 왼. 차차 스텝이에요. 자, 다시 오른발부터 앞으로 걸어가서 킥, 뒤로 두 번 와서 제자리 차차입니다. 오른발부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차, 차, 차. 중심 왼발에 두세요. 오른발이 들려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메렝게 패턴, 바차타 패턴이 끝나요. 그러면 이제 람바다 패턴이 있는데 람바다 패턴은 자, 오른발을 옆으로 놓으면서 하나, 그 다음에 왼발을 뒤로 살짝 빼면서 힙을 보냈다 오세요. 다시 왼발 옆으로 놓으면서 오른발을 뒤로 빼면서 힙을 뺐다가 제자리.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오른발 옆으로 갔다가 왼발 뒤로 놓으면서 중심 이동했다가 힙을 돌렸다 제자리. 다시 one, 왼발 오른발 뒤로 갔다가 제자리에서 아, one and two, 아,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라운드 원을 그리면서 한 바퀴를 돌아서 다시 제자리로 올 거예요. 스텝은 걷고 걷고 차차차, 걷고 걷고 차차차. 그래서 처음에 오른발 걷고 왼발 걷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사분의 일을 차차차 오시는 거예요. 다시 또 왼발 오른발 걸으면서 차차차. 그래서 걷고 걷고 차차차, 걷고 걷고 차차차. 이렇게 말을 하면서 스텝을 하시면 훨씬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시작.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조금 순서가 많죠? 첫 번째 메렝게 패턴, 두 번째 바차타 패턴, 세 번째 람바다 패턴입니다. 자, 요거를 세 개를 같이 처음부터 카운트로 쭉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메렝게 패턴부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메렝게 패턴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바차타 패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차차 람바다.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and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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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걷고 걷고 차차차. 앞을 보고 하는 댄스이기 때문에 천천히 스텝을 익히고 음악과 함께 댄스를 즐겨보세요. 자, 그럼 댄스 한번 해보실까요?
Mira cómo luce esa nena, se luce al bailar, mueve todas sus caderas, pone a todo el mundo a mirar, con esa carita linda, me de enamorar, con esa sonrisa tierna. Hechiza el lugar, mira cómo luce esa nena, se luce al bailar, mueve todas sus caderas, pone a todo el mundo a mirar, con esa carita linda, me de enamorar, con esa sonrisa tierna. Hechiza el lugar. Es hermosa, qué linda es. Tiene cuerpo de sirena y me va a enloquecer. Es hermosa, qué linda es. Linda, linda y linda, linda ella es, eh, eh. Cógelo. Pequeña, échate pa' acá. Linda eh, qué linda es, linda es, ay, qué bella es, linda es, esa nena es linda, linda es, está moviendo los pies, linda es, linda, linda, linda y bella, linda es hermosa, linda mi doncella, cógelo. Pero qué bonita y chula, pero qué bonita y bella, y mi corazón pertenece a ella, cógelo.
Dentro de mi mente pasan muchas cosas, vivo enamorado de esa niña hermosa, pero qué bonita y chula, pero qué bonita y bella, y mi corazón pertenece a ella, pequeña.